건강 걱정이 앞서는 요즘입니다. 오늘은 큰 일교차를 주의하셔야겠는데요. 아침 기온은 영하 7도에서 영상 3도 사이로 쌀쌀하게 출발하겠지만 한낮에는 14도 안팎까지 올라 4월 초순만큼 따뜻하겠습니다. 들쑥날쑥한 기온에 면역력이 약해지기 쉬우니까요. 옷차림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오후부터는 차츰 흐려지겠고 밤부터는 비가 내리겠는데요. 비는 내일까지 이어지다가 밤에 서쪽부터 차차 그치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20에서 60mm, 많은 곳은 80mm 이상으로 봄비가 흠뻑 내리겠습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은 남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다가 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차차 받겠습니다. 가끔 구름이 많다가 밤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지역별 날씨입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천안 영하 3도, 세종 영하 4도, 대전 영하 2도로 예상됩니다. 낮 기온은 어제보다 4, 5도가량 크게 오르겠는데요. 천안 14도, 세종과 대전 15도로 예상됩니다. 충남 서해안도 13도 안팎까지 올라 예년 이맘때보다 온화하겠습니다. 파도는 앞바다에서 1m 이하, 먼바다는 1.5m 이하로 낮게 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이번 주 내내 예년 기온을 웃돌면서 포근하겠고요. 토요일에 또 한 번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